안녕하세요, 우리 왈왈이분들. 오늘은 공연 1일차 금요일 공연이에요. 공연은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? 오늘은 그냥 말로만 하면 제 마음을 다 전해드리지 못할 것 같아서 글로 마음을 정리해봤어요. 다들 아시다시피 곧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갑니다. 그 전에 제가 느낀 감정들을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에게 있어서 행복이란 제가 나서서 미친 듯이 찾아 헤매는 게 아니라 제게 찾아와 주었더라고요. 바로 여기 이 자리를 빛내주고 있는 여러분, 그리고 각자의 자리에서 루시를 열심히 응원해주시는 많은 분들, 그분들이 제 행복이에요. 이 행복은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. 이런 행복을 다른 사람에게도 전달하고 싶어서 음악을 만드는 것 같아요. 누구에게든지 자랑하고 싶은 이 행복을 지금까지 느끼게 해주셔서 진짜 고마워요. 누군가에게 제가 동생일 수도 있지만 잠깐 친구가 된 것처럼 얘기해 볼게요. 이제 8월에 끝이 왔는데 8월 한 달도 고생 많았어. 이제 내 소원이 하나 있다면 너가 행복해지는 게 소원이야. 내가 말했잖아, 오늘 하루도 행복하자고. 너는 그래도 되는 사람이고, 특별한 사람이야. 이 말을 이제는 자주 못해줄 것 같아서, 오늘 더 많이 말해볼게. 불안하고 걱정될 때에는, 짧은 편지에 와서 잠깐이라도 쉬어가면 좋을 것 같아 나도 너가준 행복으로 열심히 건강하게 있다가 올게 너를 잊지 않고 예쁜 밤을 잊지 않고 있을게 우리 지치지 말고 다시 만나는 그날까지 내일을 또그 다음 날을 함께 살아가자 내가 해주는 이 작은 위로가 마음의 위안이 되었기를 바라고 이 밤을 함께 노래에으면해 지금은 모두 다 있고, 지금 우리 자신에게 집중하자. 이 기억들이 너에게 빛이 되기를. 감사합니다.